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바삭한 즐거움, 포카칩 오리지널 서른 개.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맛있는 포카칩을 이만 삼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온 가족 간식으로 친구들과 함께 나누는 즐거움으로 최고의 선택입니다. 사 위입니다. 포카칩 어니언 여섯 개 세트. 맛있는 포카칩을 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만 오천 원의 풍성한 간식을 즐길 기회 놓치지 마세요. 삼 위입니다. 바삭한 포카칩 오리지널 이십 봉을 이만 사천오백 원에 만나보세요. 맛있는 간식, 포카칩으로 행복한 시간을 만들어보세요. 지금 바로 즐거운 쇼핑을 시작하세요. 이 위입니다. 매콤함이 톱, 포카칩 트리플 페퍼맛 네 개 묶음이 할인 중이에요. 풍부한 페퍼 향과 맛으로 입안 가득 즐거움을 선사해요. 맛있는 포카칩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포카칩 어니언맛 다섯 개 세트 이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맛있는 포카칩을 합리적인 가격에 즐길 기회. 지금.